얘들아, 여기가 어디야? 나도 잘 모르겠어. 우리 이상한 도시로 왔어. 아, 잠만. 야, 대피해. 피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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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기.
폭발.
오케이, 무기를 얻었다. 빠바바. 야, 무기야, 무기. 우리 합체하자. 어? 내 두 대! 바보가 되었습니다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하지만 난 아니, 진짜 이 괴물은 또 뭔데? 그냥 비행기 타고 도망쳐야지. 그냥 비행기 타고 도망치자. 어, 망했다. 야, 우리 셋밖에 안 남았어. 어, 내 친해. 나이스. 야, 근데 고스트 로보터브 어디 가냐? 아, 비행기 타고 도망쳤대. 야. 빨리 쫓아와!
잠깐만,
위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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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아, 일단 내가 리더니까 내가 가야지.
뚝배기.
우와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! 아우, 이걸 한 대 맞아야 해. 예, 삐졌어. <laughs> 아, 일단 어떻게 하지? 어, 잠깐만, 총! 총괴물 어디 있지? 어, 총괴물이다! <laughs> 나이스. 때레.
저기 벌레들입니다. 한 입만. 아! 총알은 맛있다.
무슨 소리야?
나도 한 입. 아! 총알은 개똥 같다. 아! 나는 소시지 빵이다.
야, 일단.
해, 한 입만.
와, 와!
커피일 뿐이다.
<laughs> 동그란 커비. 예, 커비는 원래 동그랗지 않나?
지오메트리
위우, 파! 위우! 위우! 위! 위! 윙!
아, 뭐야, 왜 이렇게 뭐가 많아? 이거 소세지 빵 뭐야 이거? 아! 우리 리더 어디 갔어? 저기 갔어. 리더는 다른 차원으로 이동해버렸다. 꺼꺼꺼. 응, 보라색 포도 맛있다. 예, 고스트야 일어나봐. 고스트야, 고스트야, 닌텐도 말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. 아, 엄마, 와! 그럼 TV도 보지 마. <coughs> 고스트 로봇이 반란을 일으켰다. 자,
112 번호가 뭐였더라? 11. 왜?
에헤, 바보 두 형제. 에헤헤헤.
야, 조립해!
난 지렁이야. 끔찍끔찍. 아,
지금부터 수리를 시작합니다.
뭐야? 뭐야 얘? 너 누구야? 함.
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
끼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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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야.
수리를 또 시작합니다.
야, 안돼 안돼 안돼. 다시 태어났쥬. 난 부활 능력이 있다고.
최종보.
최종 보스.
작게빵 위에. 클리어.
예, 다 클리어했다. 이제 집으로 가자. 오케이. 그럼 TV도 보지 마. The end. 예, TV 재밌다. TV도 보지 마. 띠띠띠띠띠. 띠.